예, 반갑습니다. 이거다피싱티비입니다. 예, 문어 낚시를 다니면서 뭐 느꼈던 것을 기록하고 정리하고 나름대로 뭐 연구하고 탐구하는 시간을 가지는 문어 낚시 탐구 생활이란 영상을 어, 매주 일 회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어, 지인에게 전화가 옵니다. 야, 너는 문어는 연구하고 탐구하면서 왜 붕어는 탐구 안 하냐? 붕어 탐구 생활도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하게 올리라고 합니다. 그냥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어, 그 얘기도 맞는 것 같습니다. 뭐 붕, 평생 붕어를 연구하고 탐구한다는 생각으로 어, 매주 화요일 일곱 시에 붕어 탐구 생활이라는 어, 영상을 꾸준하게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붕어 탐구 생활 영상을 업로드를 하려고 결정을 했는데 어떠한 주제와 소재로 제 첫 번째 문을 열까 라는 고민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고민 끝에 어, 붕어 탐구 생활 첫 번째 시간은 어, 변화에 적응하신 분들이 오랜 시간 재미있게 낚시를 즐길 수 있다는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꾸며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군대 제대하기 전까지 자전거를 타고요, 금호강 일대를 누볐습니다. 속된 말로 뭐 또랑낚시를 즐겼는데요. 어, 그리고 천구백구십 제대한 그 다음에 어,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붕어 대물 낚시를 흉내내기 시작했는데요. 어, 그때부터 많은 어, 조우들을 만났죠. 근데 그 많은 조우들 중에서 어, 지금까지 제대로 붕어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습니다. 모두 다 이제 열정이 식었고요. 낚시가 제일의 취미가 아닌 제삼의, 제사의 취미가 어, 되어버린 어, 현실인데요. 왜 그럴까라는 생각을 참 곰곰이 하게 되었습니다. 어, 개인적인 사정으로 낚시를 접는다, 이거는 뭐 예외적인 경우로 보더라도요. 누군가 참 이런 말을 했죠. 강한 자가 살아남는 것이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강한 자라고. 그리고 종의 개념으로 보면은 살아남는 종은 강한 종이 아니라 변화에 적응하는 종이 살아남는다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을 어, 낚시에 참 대입시켜 보니까 아, 어느 정도 이해가 가는 부분이 많이 생겼습니다.
저도 이제 제대로 낚시를 즐긴 지 강산이 두 번 이상 변할 만큼 어, 세월이 흘렀는데요. 참 많은 변화가 있었죠. 예전에는 사륜구동 아니면 들어가지 못했던 저수지들이 포장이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로가 이제 확장이 되어서 예전 기억으로 도저히 찾아갈 수 없는 저수지들은 비일비재하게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만큼 실질적으로 이제 강산이 변해서 예전에 있던 저수지들이 없어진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새로운 낚시터들이 이렇게 어, 선보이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뭐 이러한 외적인 변화도 중요하겠지만은 낚시인들에게 직접적으로 피부에 와닿은 변화는요, 어, 그 바로 외래어종 배스와 블루길터의 확산입니다. 어, 배스와 블루길터가 이제 확장됨으로 해서 기존에 했던 어, 대물낚시 방법들이 점점 어, 쇠퇴하기 시작을 했, 했을 거고요. 그리고 배스와 블루길에 맞는 채비법들이 개발이 되어서 예전 토종토에서는 정말 만나보기 힘든 사자 중후반의 후-, 붕어들, 그리고 어, 심지어 오자 붕어들까지 심심치 않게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시기가 되었습니다. 옛날에 제가 새우 대물 낚시를 처음 시작할 때 참 고수들이라 그러죠. 어깨에 힘 들어가는, 어깨에 뽕 들어가는 고수들, 상당히 질긴 낚싯대를 사용을 했고요. 카본 사 호 원줄에 어, 고부력 원봉돌 채비, 목줄은 케브라 사 호나 오 호, 바늘은 감섬돈 사 호, 오 호, 육 호, 어, 미끼는 참붕어, 새우, 콩, 어, 이러한 대물 미끼를 가지고 수초지대를 공략하는 새우 대물 낚시가 상당히 성행을 했고요. 어, 그러한 낚시가 나름대로 참 낭만도 있고 운치도 있었습니다. 뭐 저 또한 십오 년 이상을 그런 낚시만 행해 왔고요. 그리고 지금도 그런 낚시가 그리워서 간혹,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나름대로 이제 자부심 있게 많은 세월 동안, 어, 새우 낚시를 즐겼는데, 어, 주위에 이러한 예들이 뭐 한두 건씩 있을 겁니다. 실질적인 예를 들어보면은, 어, 또랑 낚시만 이제 즐기다가 본격적인 낚시를 시작한 지 한 일, 이 년밖에 안 된 조사님이 있었습니다. 그 조사님이 옥내림 채비를 해서요, 창녕 무솔지에 가서, 어, 사십사, 사십육, 사십팔 참 어마무시한 붕어들을, 어, 낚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어깨에 완전 뽕 들어가죠. 근데 이제 새우 대물 낚시하는 사람이 삼십사 센티미터 소류지 붕어를 낚아왔습니다.
물론 소류지 삼십사 붕어의 가치가 더 있겠죠. 있는데 사십팔 센티미터 붕어 옆에 삼십사 센티미터 붕어 정말 초라하기 그지없었습니다. 옥내림 채비를 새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어깨에 뽕이 들어가서 야, 잔챙이 꾼들 하면서 붕어를 잡으려고 하면 최소한 사 자 이상은 잡아야지 막 이제 으쓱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베스트에 가서 사 자 이상의 붕어를 심심치 않게 낚아내고요. 그리고 토종터 가서 뭐 한 망태기죠. 마리수로 막 박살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존에 새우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선택의 기로에 서겠죠. 지금까지 낚시한 것이 정말 허탈한 낚시였다 아, 라고 느끼면서 낚시의 회의를 들면서 낚시에 흥미가 없어지거나, 아니면은 어, 저 채비가 잘 되네, 나도 이제 옥내림으로 갈아타야지 하면서 시대적 흐름에 맞게끔 낚시를 이어가거나, 그때 아, 낚시 자체를 참 허탈해 하면서 낚시에 흥미를 잃으신 분들 주위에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러한 분들이 이제 낚시를 하더라도 참 열과성으로 하지 않고 그냥 심심풀이로 하는 낚시, 낚시가 제일 취미가 아니라 제삼의, 제사의, 제오의 취미가 되어버린 상황을 어, 많이 경험을 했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옥내림으로 변화된 조사님들은 좀 더 그것보다는 오래 시간 동안 낚시와 열과성을 보이는 것을 어, 주위에서 많이 관찰을 했습니다. 그래서 옥내림 낚시가 이제 완전히 장악을 했느냐, 꼭 그렇지만은 않다고 여겨집니다. 어, 낚시를 해보면은 여러 군데의 낚시터를 다닐 수밖에 없는 현실에 있습니다. 만약에 옥내림 낚시만 배우시는 분들이 상류 수초지대에서 낚시를 하라 하면 채비를 넣지도 못합니다. 그리고 토종터 잔챙이가 바글바글한 곳에서요, 옥내림 낚시를 했을 때는 잔챙이한테 코피가 터져서 두 손 두 발 다 들게 됩니다. 반대로 새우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수초지대에서는 어느 정도 빛을 발할 수 있겠지만요, 그 외의 지역에서는 빈작에 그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게 낚시를 좀 더 오래 즐기기 위해서는요, 그날 그날 상황, 낚시터 환경에 맞게끔 채비를 빠르게 변환할 수 있는 방법을 터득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이 강에서는요, 어, 붕어 잘 잡는 채비라고 옥내름을 했다가 쉽게 원봉돌 바닥 낚시 같은 효과, 아니면 가벼운 찌맞춤의 효과, 뭐 오골림의 효과, 어, 여러가지 붕어낚시 채비들을 목줄 손상 없이 빠르게 교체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앞으로도 여러가지 뭐 채비들을 아우를 수 있는 뭐 좋은 채비가 누군가에 의해서 또 개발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낚시터 환경에서는 어, 중요한 것이 낚시터 환경에 맞게끔 채비를 변환시키고 거기에 맞게끔 낚시를 즐기셔야지 어, 낚시를 좀 더 재미있고 오래 즐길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우리 낚시의 변화 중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변화가 있습니다. 예전에 어, 군대 제대하고 친구 차를 타고 어, 새우 대물 낚시를 이제 흉내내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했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좀 알브이 큰 차 같으면은 한 서너 명까지 어, 낚시를 같이 가실 수가 있었고요. 보통 승용차에도 두 사람 정도까지는 함께 짐을 실어서 낚시를 다닐 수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다대편성의 낚싯대를 가지고 간다 하더라도요, 받침틀이 없던 시절 어, 짐은 낚싯대 하나, 낚시 가방 하나, 삐꾸통이라 불리는 보조 가방 하나만 있으면은 어, 낚시가 가능했기 때문에 승용차에도 두 명의 짐을 충분히 싣고 다닐 수가 있었지만은요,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이죠. 개인 짐이 넘치고 넘쳐서 자기 짐만 실어도 차가 이제 터질 것 같습니다. 어, 트렁크 뒷자리를 넘어서 조수석까지 자기 짐으로 이제 꽉 이제 들어찬 어, 붕어 낚시짐이 상당히 많이 늘어난 것도 어, 붕어 낚시의 변화라면은 큰 변화라고 여겨집니다. 어, 짐이 늘어나서 낚시하기는 상당히 편하죠. 뭐 받침틀을 넘어서 발판, 그리고 발판보다 더 편안한 어, 자대를 편성함으로써 낚시하는 그 순간만큼은 정말 무릉도원 지상낙원처럼 편안하게 이제 낚시를 즐기다 수는 있지만은 철수할 때, 그리고 붕어 입질 한번 보지도 못하고 꽝치고 철수했을 때 정말 입에서 단내가 납니다. 보통 제 같은 경우에는 철수하는 시간이 뭐 한 시간 이상이 소요가 되는데요.
아, 취미생활을 즐기는데 진지 구축하고 그것을 철수하는데 한 시간 이상 소요된다. 어, 이게 무언가가 좀 변화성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어, 차도 이제 수용할 수 있는 차가 웬만한 뭐 알브이 차도 붕어낚시 모든 짐들을 싣고 다니기에 정말 이제 부담이 되는 그러한 현실이고요. 이 무거운 짐들을 참 설치하고 철수하는 것이 참 쉽지 않는 행위라고 여겨집니다. 뭐 낚시 전용차가 따로 있으면 모르겠지만은 뭐 가족 가구당 한 대 있는 차에 낚시 한번 갔다가 그 짐 철수하고 다 이제 또 창고에 집어넣고 또 그 다음날 뭐 가족을 위해서 차를 쓴다. 어, 상당히 낚시인 입장에서 보면은, 어, 피곤한, 어, 그러한 행위일 수 있습니다. 뭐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낚시, 어, 장비의 변화도 분명히 나타난다고 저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해봅니다. 예, 바다 선상 낚시 제가 무늬 오징어와요, 어, 문어 낚시를 뭐 한 번씩 즐겼는데, 어, 낚시의 신세계 같았습니다. 그 신세계가 뭐냐면은 보조 가방 하나, 아이스박스 하나, 낚싯대 하나, 끝입니다. 예, 짐을 들고 가면은 끝입니다. 예, 붕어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이 내용이 무슨 얘기인지 아마 아실 겁니다. 이 간단한 짐을 들고 낚시를 하고 간단하게 철수하고 집에 가는 거, 정말, 어, 편한 낚시를 한다는 거 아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예, 오늘은, 어, 붕어탐구생활 첫 번째 시간, 어, 붕어 낚시를 하면서 여러, 나타났던 여러 가지 변화들에 대한 이야기로 꾸며보았습니다. 뭐 채비의 변화, 장비의 변화, 어, 무조건 이제 변화가 생기고 유행이 생길 겁니다. 어, 그 유행에 따라서, 어, 시기적절하게 이제 적응을 하시면서, 어, 붕어 낚시를 꾸준하게 오랫동안, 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낚시하시면 상당히 재밌지 않습니까? 예, 다음 이 강은, 어, 이 채비의 변화에서 상황에 맞게끔 채비를 빠르게 변화시킬 수 있는, 어, 붕어 잘 낚는 채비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리고 제일 강의 내용을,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